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보키즈의 반가워 안녕.
모니요! 아, 근데 안녕아, 우리 오늘 뭐하고 놀아?
오늘 안녕이가 아주 재밌는 게임을 가져왔어요.
와!
바로바로 뿅!
응, 응.
웻헤드와 요괴메카드!
우와! 아니, 근데 요괴메카드랑 웻헤드를 같이 한다고라고라고요?
맞습니다. 바로 게임 설명을 해드리죠.
응?
요괴메카드를 팝업시키세요.
네.
그리고 요괴볼이 목표된 지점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모자의 막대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뽑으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여기다가 쥬스 같은 거 넣는 건가?
네, 맞아요.
그러면은 막 옷 젖고 막, 막 쥬스 떨어지고 그러겠네요?
네.
어마어마한 대결이 되겠군요.
자, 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bravo! 하기로 했잖아. 내가 숨 쉬면.
다시, 다시, 다시.
계속
알았어,
bravo! 자, 여러분. 저희가 웻헤드를 착용했습니다.
와!
여기 안에 물이 들어있어요. <laughs>
아우, 무서워. 아, 이제 안녕아, 우리 요괴 라이더랑 요괴 볼을 한번 골라보자.
음. 좋았어. 가위가위보 하자.
그래.
가위가위보! 오예!
내 줬어?
나는 킹코브라!
오, 나는 그럼 콘돌킹. 아, 나 근데 좀 그 뭐지, 소방관 아저씨 같잖아.
좋았어.
좋아, 난.
이제 요괴볼을 골라보자.
가위가위보! 어?
<laughs> 뜻밖의. 나는 써니꼬꼬.
써니 꼬꼬 미스터 문!
미스터문!
음, 야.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
좋아!
우리의 목표 지점은 바로 이 파란색 줄이야. 여기에 가장 가까이 닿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음.
자, 안녕이 먼저 시작할게.
음, 시작해.
안녕이 여기서, 여기서 하겠어.
어, 정말?
부탁해, 킹코브라! 음. 안녕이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으, 무섭다. 요괴 소환! 어!
오! 아, 나, 나, 나 무서워. 부탁해, 콘돌킹!
다시, 다시. 떨어져라, 떨어져라.
안 떨어질 거지롱. 부탁해, 콘돌킹!
와! 이리 오세요. <laughs> 어, 왜 안 나오지? 아, 짜증나! 어, 뭐야!
어, 다행이다.
안녕히 재도전!
Let's go!
부탁해, 킹코브라! 요괴 소환!
아!
오!
요괴 소환!
오!
와!
뽑아라 뽑아라. 아, 살살 해야겠어. 요게 소환!
오!
오!
요게 소환! 어! 요게 소환! 요게 소환!
아! 아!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laughs> 어?
아, 이번엔 우리 없나?
안 나와! 안 나와!
이거 운이 좋네 내가.
자, 또 모니가 물이 안 나왔으니까 안녕히 재도전! 요게 소환!
Oh yeah! 요게 소환! 아, 진짜. 이거 서, 서로 뽑아주자.
자, 네, 저부터 해주세요.
바로 one shot one kill! 아. 이게 바로 운이라는 겁니다, 친구들! 안녕아!
아니, 나는, 나는 네 개나 뽑! <laughs> 자, 두 번째 단계는 망고 주스입니다.
두둥.
가득 가득!
오!
어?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요게 소환! Yes!
오! 오, 씨. 요게 소환! 어? 어?
뭐야? 뭐야?
메롱 메롱.
어... 자, 이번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주스입니다. 이번엔 내가 꼭 이길 거야. 어, 양이 별로 없네? 모니 거에 다 넣어버려야겠다.
아, 뭐야. 반만 넣어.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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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너 진짜 다 넣으면 안 된다. 나도 넣어야 된다.
응, 응. <laughs>
움찔움찔하게. 아!
어, 아까부터 왜 그래? 내 마음을 담아서 요게 소환!
Oh yeah! 이번에도 내가 요게 소환! Oh yeah! 자. 뭐지? 이거 진짜 뭐지? 와, 대박이다, 진짜!
어, 어, 어. 토마토 주스 됐다. 나 토마토 주스 됐어.
오늘 승자는 마리!
네, 삼 대 영으로 모니의 승리네요. 모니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쥬스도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모니가 뭘 먹었다고 주스... 어, 잠깐만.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친구들. 엄마, 우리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요.
아, 여기는 향긋한 냄새로 가득해요. 안녕.
안녕. 안녕.